안녕하세요. 루나쌤과 모델링 따라하기 루나쌤입니다. 오늘은 독학으로 인벤터 따라하기 8번째, 필렛이라고도 많이 불리우는 모깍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성된 형상을 가장 많이 꾸며주는 역할로 진행되는 모깍기. 우리는 대부분 모서리 모깍기만 사용했는데 그 외에 면과 전체 둥근 모깍기도 있어요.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모서리 모깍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반지름 값을 입력한 다음 해당 모서리를 선택해 주시면 라운드가 생성되는 모깍기인데요. 다음 실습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리본 메뉴에서 수정 위에서 모깍기라고 하는 부분을 선택해 줍니다. 그러면 다음에 대화상자가 오픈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처음에 나와 있는 것이 모서리 모깍기인데요. 반지름 값을 예를 들어서 5라고 입력한 다음 모서리를 선택해 주시면 그 부분의 라운드가 생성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내가 라운드를 더 하고 싶다 라고 한다면 이렇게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내가 모서리를 잘못 선택했네 라고 하신다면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해당 모서리 부분을 선택해 주시면 선택이 취소가 됩니다. 그리고 또 모깍기를 진행하고 싶다면 이곳에서 적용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눌러주시게 되면 한번 대화상자가 꺼졌다 다시 켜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리고 모델 트리에서 모깍기 1이라고 하는 것이 생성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추가적으로 다시 한번 반지름 값을 이번엔 10이라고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10이라는 반지름 값을 주고 원하는 모서리선을 선택하게 되면은요. 보시면 미리 보기 형태 모습으로 빨간색 형태 모습이 나타나면서 라운드가 들어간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접선으로 이루어져 있는 선 부분은 이렇게 한꺼번에 모서리가 선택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10이라고 하는 치수를 잘못 줬는데 라고 하신다면 해당 값을 다시 한번 선택하신 다음에 그 값을 변경시켜 주시면 되고요. 또 적용을 누르지 않고 여기 밑에 추가하려면 클릭이라는 걸 눌러서 반지름 값을 다르게 한 형태 모습으로 이번에 이곳에 3이라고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3이라는 치수를 준 다음 해당 다른 모서리를 선택해 주게 되면 3이라고 하는 라운드가 들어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명령을 종료하겠다는 뜻인데요. 이렇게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방금 전에 제가 라운드 값이 8과 3이었잖아요. 근데 이게 나눠진 것이 아니라 모깍기 2라고 하는 곳에 한꺼번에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명령을 수정하고 싶다면 해당 명령을 더블 클릭해 주시면 수정할 수 있는 창에 다시 나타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잘 알고 있었던 부분으로 생각이 돼요. 이제 이거 말고 다른 부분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서리 모깍기라고 하는 곳 안에서도요, 상수랑 변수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상수와 변수의 차이가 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저는 기존에 있는 모깍기를 선택을 해서 삭제를 진행한 다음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모깍기를 실행해 주도록 하고요. 그럼 이번엔 변수라고 하는 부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수가 아니라 변수 탭으로 변경을 시켜주도록 하시고요. 내가 원하는 모서리선을 한번 클릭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시작과 끝이라는 부분이 나오는데 첫 번째 화살표가 이쪽에 있잖아요. 지금 화살표가 있는 부분 이곳이 시작이라고 하는 뜻을 의미하는 겁니다. 지금 반지름 값이 3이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3을 안 할 거고요. 만약에 또 추가하고 싶다면 마우스를 가까이 대면 뭔가 플러스 형태 모습이 나타나죠. 제가 이곳에 한번 클릭, 또다시 한번 클릭, 또다시 한번 클릭을 해보게 되면은요. 이곳에 점이 클릭이 되면서 비율로서 위치가 선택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해서 화살표 표시 있는 곳이 해당 위치를 의미해 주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반지름 값을 조정을 해주겠다라고 한다면 나는 시작의 반지름 값을 10으로 할 거야 라고 할 것이고, 난 마찬가지로 끝부분의 반지름 값도 10으로 할 거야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작과 끝부분에 해당되는 부분은 정확한 위치이고요. 나머지 부분도 내가 정확히 지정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곳에서 여러분들 비율로서 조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첫 번째 있는 포인트 값이 위치가 이곳이기 때문에 0.75라고 한번 잡아보도록 하고요. 두 번째 점에 해당되는 부분은 0.5라고 잡고 세 번째 있는 점에 해당되는 부분은 0.25라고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포인트의 위치가 변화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지름 값도 한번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1번에 해당되는 반지름 값을 8로 한번 주고 싶고요. 그 다음에 2라고 되어 있는 값을 5로, 그 다음 3이라고 하는 값을 다시 한번 8로 해주게 되면 해당되는 부분이 변수로서 10에서부터 8, 5, 다시 8, 10이라고 하는 형태 모습으로 모서리에 라운드가 들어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 확인 버튼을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렇게 라운드가 부드럽게 진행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 그리고 또다시 한번 모깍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제가 적용을 눌러도 되는데 그냥 한번 확인을 다시 눌러줬어요. 이번에는 샌드백이라고 하는 부분을 진행해주고 싶은데요. 이 샌드백이라고 하는 부분은 내가 세 개의 모서리선에 해당되는 꼭지점 부분의 라운드 값을 변경시켜주는 거예요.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하시기 전에 세 개의 모서리를 먼저 선택을 해줍니다. 그래서 저는 1개, 2개, 3개라고 하는 포인트를 잡아주도록 하시게 되면 자동으로 샌드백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내가 포인트점을 주고 싶다라고 하면 해당 모서리 포인트를 이렇게 꼭 찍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 해당 모서리 부분에 대한 점 위치에서 내가 반지름 값을 조절할 수 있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먼저 상수라고 하는 부분의 반지름 값은요, 전체 라운드에 해당되는 부분이에요. 이 꼭지점 부분이 아니라 저는 이곳을 예를 들어서 10이라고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굉장히 커진 것을 보이실 수가 있죠. 그리고 샌드백이라고 하는 부분에 라운드 값을 조절을 시켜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이곳을 예를 들어서 12. 그럼 여기 모양 좀 달라진 거 보이시나요? 제가 이번에는 15.
여기 부분 바꿔진 거 보이시나요? 다시 이번에는 여기는 10이라고 한다면 앞서 라운드 값 자체가 10이었기 때문에 이 모습은 변하지 않았어요. 제가 이곳에 다시 한번 13이라고 변경을 시켜주게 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라운드가 13으로 진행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샌드백이라고 하는 것은요, 먼저 3개의 모서리를 선택한 다음 샌드백이라고 하는 부분을 눌러줘서 꼭지점에 해당되는 반지름 값을 조절시켜 줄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 사용하셨다면 확인 버튼을 눌러 명령을 종료시켜 주시면 될게요. 두 번째 면 모깍기입니다. 두 개의 면을 선택하여 모깍기를 주는 명령인데요. 접해 있는 면뿐만 아니라 떨어져 있는 면도 가능하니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깍기를 선택한 다음에 보시게 되면 저희가 여태까지는 모서리 모깍기를 이용했어요. 근데 그 밑에 보시면 면 모깍기라고 하는 것이 보여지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해당 부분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면 모깍기는요, 모서리 모깍기랑 약간 비슷한 부분도 있어요. 제가 해당되는 면을 하나, 둘 이렇게 접해 있는 모서리를 선택하시면 자동으로 그 부분에 내가 라운드 값을 줄 수가 있는데, 제가 이건 라운드 값을 예를 들어서 5로 주겠다라고 해서 적용을 눌러주시면 이 모서리 모깍기 5를 준 거와 동일한 형태의 모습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면 모깍기예요. 그런데 이렇게 접해 있는 모서리가 아니라 떨어져 있는 부분도 진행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적용을 누르고 한번 안쪽에 있는 부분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보시게 되면 이렇게 약간 V자 형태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 아래쪽에 있는 부분이 아니라 V자 형태의 양 사이드 부분의 면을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자동으로 이곳에 반지름 값이 자동 입력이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죠. 이곳에서 여러분들이 반지름 값을 조정하고 싶다면 이렇게 조절시켜 주실 수가 있는데, 해당 사이즈에 맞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미리 보기가 되지만 내가 이거가 해당 사이즈가 맞지 않게 예를 들어서 제가 9라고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그럼 값이 안 들어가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 나와 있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형태의 탄젠트 값을 의미하는 거고요. 거기서 적절하게 조절을 시켜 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의 면에 접해 있는 면 모깍기를 주고 싶을 때 사용하실 수 있는 것이 면 모깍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정확한 값을 줄여주는 것이 조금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보다는 그 아래에 있는 전체 둥근 모깍기를 사용하는 경향성이 훨씬 더 많이 있어요. 그럼 이 세 번째 전체 둥근 모깍기는 무엇인지 한번 알아볼까요? 세 번째 전체 둥근 모깍기입니다. 전체 둥근 모깍기는요, 슬롯의 형상처럼 전체적으로 라운드를 주는 것을 의미해요. 사용하는 방법은 세 개의 면을 선택해 주는 건데요. 모깍기를 선택하시고 나서 맨 마지막에 있는 전체 둥근 모깍기를 선택해 줍니다. 그러면 측면, 중심면, 측면이라는 거 보이시죠? 제가 먼저 측면에 해당되는 면을 선택을 해주고, 그럼 자동 선택된 거 보이시나요? 선택이 되었기 때문에 하얀색으로 변한 거고요. 다음 중간면, 여러분들 꼭 이걸 누르지 않으셔도 돼요. 자동으로 얘가 넘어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측면 부분을 선택해주게 되면 이렇게 슬롯 형태 모습처럼 전체적으로 둥근 형태의 라운드 값을 주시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모깍기는요, 모서리 모깍기를 가장 많이 사용하지만 중간중간 이렇게 전체 둥근 모깍기를 사용하시면 편리하게 이런 슬롯 형태 모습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면 모깍기도 알아두시면 좀 좋지만 이것보다는 전체 둥근 모깍기가 조금 더 활용도가 높으니까요. 꼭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배운 모깍기 어떠셨나요? 모서리 모깍기는 아주 많이 사용해서 알려드리지 않아도 감각적으로 많이 아시는데 면과 전체 둥근 모깍기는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알아두면 편리한 모깍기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랄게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바이바이.